자, 이 글자는요, 둥글 원자라고 하는 거고요. 원형할 때 쓰이는 글자겠죠. 둥글다라고 하는 거는 이런 게 둥근 거잖아요. 이것을 기억을 하시고요. 어떤 의미냐면 재물 보이세요? 이 재물이 뭐냐면 아이폰 5예요. 아이폰 5 출시됐죠? 그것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몰려와서 그걸 보기 위해서 서로가 막 다 둘러싸겠죠. 둘러싸다 보면 그 대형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에요? 둥근 모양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연상을 하면 이러한 물건이 있는데요. 그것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몰려들죠. 자, 이렇게 막 몰려듭니다. 몰려들면 그게 사각형 모양이 아니잖아요. 둥근 모양이 된다라고 해서 둥글 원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글자는 방향 방자죠. 우리 기초 시간에 배웠던 거 앞으로 가려고 하는 그 방향을 연상하자라고 했었죠. 방향이라고 함은 앞뒤 좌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보통 그래서 이런 직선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의 글자가 반의자 관계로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대한검정의 시험에 나왔던 문제예요. 이런 문제만 나왔으면 굉장히 좋겠죠. 자, 이 글자 둥글 원자라고 했죠. 이 글자의 반의자는 방향방자고요. 방향방자에 반의자를 쓰시오 하면 둥글 원자를 쓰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이 글자 중요 글자예요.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 글자는 길쌈방자라고 하는 건데요. 길쌈이라고 하는 것은요, 실을 베틀로부터 뽑아내는 것을 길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길쌈짓 한다라고도 하죠. 자, 방이라는 음은 여기에서 왔어요. 방향방자죠. 그 다음에 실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의미가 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 옛날에 시골 같은 데 보면 할머니들이 실 뽑으려고 베틀에서 실 뽑는 거 보셨나요? 그런 데에서 자, 베틀에서 실을 뽑는데요. 한쪽으로만 뽑는 게 아니고요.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뽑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방자가 쓰인 겁니다. 앞뒤 좌우로 실을 훑어서 뽑아내는 그 작업을 우리는 길쌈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길쌈방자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글자 가볼까요? 자, 이 글자 따라합니다. 물리칠 척. 자, 물리치다라고 하는 건 뭘까요? 다가오지 못하게 밀어내는 것을 물리친다라고 하죠. 이 글자는 도끼 근자와 찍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의미냐면 예전에 고대 사회는 전쟁이 많았죠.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무기가 필요하죠. 그때 도끼를 쥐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도끼를 들고 적장의 목을 찍어서 베는 겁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그들을 뭐 하는 거예요? 물리치는 거겠죠. 그런 의미에서 물리칠 척자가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오랜만에 한번 같이 좀 읽어볼까요? 이 글자 뭐였었죠? 물리칠 척자라고 했었죠. 시작! 물리칠 척, 길쌈방, 물리칠 척, 길쌈방, 둥글원, 방향방, 둥글원, 방향방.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